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십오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역대하 십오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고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작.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속적인 복과 은혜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그 아사와 유다 앞에 하나님은 말씀을 주셨고, 또 그들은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복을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는 그 방법과 길이 무엇인지를 이제 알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야, 내가 언제 한번 이렇게 딱 내가 한번 이렇게 뭔가 복을 받고 누렸다, 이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의 복을 지속적으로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바로 아버지의 심정인 거죠. 우리가 한번 한 번 얻은 승리, 어떤 그런 어, 성공 뭐 이런 걸로 만족하지 말고, 아, 그때 하나님은 그 복을 어떻게 하면 지속적으로 계속 누릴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 하나님을 통해서만 진정한 평안 그리고 쉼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아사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랬다면 우리 안에 제해야 될 게, 버려야 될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유다 전역에 있던 가증한 물건들을 다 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증한 물건들을 다 제했어요.
그리고 산당들도 다 폐하고, 아, 그래서 이제, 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만 담아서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뭔가 다른 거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그 안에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백성들이 되도록 그런 우상들, 그 가증한 물건, 우상을 섬기는 그런 가증한 물건들을 다 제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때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마아가는 아사왕의 어머니가 아니라 할머니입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이 마아가와 결혼을 해가지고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가 다시 아사를 낳아서 할머니예요. 그런데 이제 뭐 본문에는 이렇게 어머니라고 돼 있는데, 아무래도 이 아비야 때에도 어 이렇게 그 아비야가 다스릴 때에도 정치 이걸 좀 이렇게 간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의 아들 아사, 그러니까 어, 손주죠. 손주가 왕이 되었을 때에도 역시 그 어떤 뭐 세력을 좀 이렇게 가지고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태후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어, 우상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아사가 두 번째 종교개혁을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 백성들 가운데 뿌리 깊게 내린 그 우상 숭배, 우상을 기대하고 바라는 그런 정신들까지도 다 이게 해결이 안 되었던 거예요. 근데 그 대표적으로 이 아사왕의 할머니 마아가가 자기가 아세라상을 만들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때는. 자기 할머니인데. 그런데 아사를 보니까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해버렸어요. 그리고 그 우상을 찢고 빻아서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할머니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그의 종교개혁을 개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거침없이 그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은 딱 제쳐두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향해 달려나갔다는 겁니다. 그만큼 철저하고 그만큼 거침없이 종교개혁을 이루어냈던 거예요. 그래서 완전한 평안과 그 쉼을 어디로부터 누릴 수 있나 하는 것은 아사는 철저한 종교개혁, 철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 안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채울 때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평안과 쉼을 누릴 수 있다. 그렇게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종교개혁을 이뤄나가는데 자기 할머니가 그렇게 우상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고 왕, 어, 태후의 자리를 폐해버립니다.
그리고 아세라상을 철저하게 다 그렇게 부시고 가루를 만들어요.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아사의 할머니 마아가가 만든 우상을 가증한 우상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 가증하다는 말은 팔 절에도 기록되어 있었는데 팔 절에 보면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가증한 물건들이 뭐냐? 우상을 섬기는 물건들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게 몹시 싫은 것, 뭐 가증한 것 이런 것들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본문에 십육 절에 있는 이 가증하다는 말은 미플레체트라는 말인데 이게 무서운 것, 또 공포에 떨게 하는 것이라고 라는 그런 뜻이에요. 한글 성경으로는 같이 가증하다 그랬는데 이게 뜻이 달라요. 서로 뜻이 달라요. 여기에서 이 가증한 우상, 이거는 뭐냐면 무서운 우상입니다. 예, 무서움을 주는 우상, 공포에 떨게 하는 우상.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과 우상의 차이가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뭐예요? 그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지속적인 복과 지속적인 성공과 지속적인 승리를 주시려고, 야, 너가 하나님의 말씀 나와 함께하고 너, 너가 나를 찾아라. 이렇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쉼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지만 우상은 그렇지 않아요. 우상은 이름 그대로 우리를 무섭게 하는, 사람들을 무섭게 하는 거예요. 두려움에 떨게 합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는 여기 뭐라고 번역했냐면 혐오스러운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다. 우리말 성경에는 역겨운 아세라 우상을 만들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영어 성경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의미로 번역을 했습니다. 우상은 사람을 점령할 때에 그래요. 겁을 줘요. 무섭게 하고 두렵게 합니다. 야, 너 이거 안 하면 너 망해. 너 이거 안 하면 뭐 교통사고나, 아니 너 이거 안 하면 뭐 죽어. 뭐, 뭐 자녀가 안 좋아. 계속 이렇게 사람들을 두렵게 해서 우리를 그 안에 얽어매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지로 섬기게 하고, 어거지로 예배하게 하고, 어거지로 헌신하게 하고, 어거지로 찾게 하고, 두렵게 만들어요. 불안하게 만들어요. 그게 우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찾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를 환영해 주셔요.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쉼을 누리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십니다. 이 앞전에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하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겠습니다. 죽어도 좋습니다. 라는 그 언약을 세우면서도 어떻게 했대요? 기쁨으로 했다 그랬잖아요. 기쁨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죽기로 작정합니다. 그런 언약을 드림에도 기쁨으로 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무슨 일을 하든지 기쁨으로 하게 하세요. 그런데 우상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들을 두렵고 떨리고 불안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상, 우상의 것들과 하나님의 정말 엄청난 차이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내가 이걸 안 하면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지 않을까? 내가 이걸 안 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무슨 사고를 주실까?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 하지 않으면 무슨 어려움을 주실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헌신했기 때문에 뭐 그 대가로 뭘 허락하시고 내가 뭘 했기 때문에 뭘 주시고 그런 분이 절대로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그것은 내가 우리의 죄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나한테 뭔가 해코지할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섬김에 기쁨으로 섬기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봉사할 때, 충성할 때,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감당할 때 정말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런 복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래요. 그런데 성경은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산당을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않았대요. 그런데 이 산당이 어떤 산당인가 정확하게 언급이 안 돼 있어요. 분명히 역대하 십사 장에 보면 제일 차 아사의 종교개혁 때 유다 전역에 있었던 산당들을 다 없앴거든, 없앴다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우상들을 다 없앴고. 그런데 여기 산당은 학자들이 그런 여러 가지 이렇게 설이 있습니다. 아마 그 뒤로 다시 세워진 산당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또 그 첫 번째 산당을 없앨 때 다 없애지 못한 몇몇 그런 산당들일 것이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섬기는, 개인적으로 섬기는 그런 산당, 제단들, 아마 그거를 지칭할 것이다. 이게 뭐, 어, 얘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어떤 산당이든지 간에 그 아사가 그 산당들을 일일이 다 완벽하게 제거하지 않은 거예요. 백 퍼센트 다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했다 그래요. 온전했다. 그러니까 성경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런 개혁의 의지, 내가 철저하게 내 안에 하나님만 가득 채우고 그분으로만 살고 그분만 기대하고 그분과 함께하겠다라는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아무튼 어떤 산당이 됐든지 어떤 골짜기에 있는 그런 것들은 제하지 못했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사의 중심은 변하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이 온전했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샬렘이라는 말이에요. 샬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샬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나온 파생된 말인데 샬렘, 이 말은 완전한, 완성, 어, 완성한, 완성된 또는 안전한, 평화한 뭐 그런 뜻이에요. 샬롬하고 비슷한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아사의 일생 동안에 어떻게 됐냐? 완전했다, 평안했다, 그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평안, 완전한 평안은 어디로부터 온다 그랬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사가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이 도중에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변하지 않았어요. 일생을 정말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갔다는 거죠. 르호보암은 어떻게 됐어요? 그를 돕는 자들 때문에, 그 돕는 자들이 없어서 제대로 된 신앙의 지도를 못 받아가지고 그가 늘 이렇게 갈팡질팡하는 그런 왕이었다면 이 아사는 뜻을 딱 정하고 그 뜻을 따라서 굳건하게 세운, 세워지는 그런 바로 선한 임금이었어요. 이 본문 십육 장에 보면 이 그 아사가 잘못했던 일도 나오거든요. 이 이방을 의지했다는 그런 어, 뭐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어요. 아무튼 그런데 성경은 이 아사를 평생, 그의 일평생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늘 평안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냐? 우리의 허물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런 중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다가도 넘어질 수 있잖아요. 곁길로 갈 수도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또 넘어지고 죄 가운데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죄나 우리의 허물이나 우리의 실패를 집중해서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큰 마음, 네가 아 그렇구나, 네가 믿음으로 살다가 이렇게 넘어졌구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토닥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우상은 뭘까요? 열 가지 잘하다가 한 가지만 잘못하면 네가 그것 때문에 망했다, 아, 그것 때문에 저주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작은 거 하나라도 잘했다고 칭찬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를 토닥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아버지예요. 여러분, 이런 아버지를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십팔 절에 보니까 그가 또 그의 아버지와 아, 십구 절까지 있네요. 십팔 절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게 애굽의 군대, 그 사라, 세라의 군대를 치고 거기에서 탈취한 물건들이죠. 거기에서 어, 소로 칠백 마리, 양 칠천 마리를 제사로 드리고 나머지 금은 보화들을 어떻게 했나? 그것을 다시 하나님의 전에 드렸어요. 하나님의 전에 드렸어요. 아사는 참 이렇게 하나님의 것과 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탁탁 잘 구별하는 사람이에요. 누가 그랬냐면 솔로몬이 그랬어요. 역대하 오 장 일 절에도 솔로몬 성전을 다 짓고 나서 다윗 시대에 준비해 놓았던 물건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남았어요, 그게. 성전을 짓고도. 그래가지고 이것을 성전 곳간에다가 따로 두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버지 다윗이 준비해 놓은 거니까 솔로몬이 얼마든지 자기가 마음대로 사용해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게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준비해 둔 거니까 남은 것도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사용하려고 다시 하나님의 곳간에다 두었어요. 그건 내가 쓰지 않겠다는 겁니다. 물질도 구별했어요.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물질까지도 구별했어요. 하나님의 것과 내 것, 이것을 따로 구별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래야 돼요. 우리 삶이요. 그래서 이중적인 삶을 살라는 게 아니에요. 이중적인 삶은 교회에서의 삶, 뭐 내 삶 이게 달라진다 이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정말로 그 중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또 내가 쓸 것은 내 것으로. 왜 하나님 내 것도 주셨으니까. 이렇게 구별하는 믿음 어디로부터 배웠나? 그 솔로몬으로부터 배운 거예요. 자기 조상들로부터 그것을 배웠던 거죠. 아, 그러니까 야, 우리 솔로몬 임금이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나도 그렇게 해야지. 예. 증조 할아버지쯤 되겠죠. 내가 이렇게 해야지 하는 것을 자기 할아버지로부터, 증조 할아버지로부터 배웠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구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일 수도 있고, 우리의 시간일 수도 있고, 우리의 장소일 수도 있고, 이렇게 우리의 물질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온전히 구별하여 드리는 복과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십구 절에 보니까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그랬습니다. 이때부터, 언제부터요? 하나님의 것을 철저하게 구별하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한 그때부터. 예. 여러분, 그러니까 이 유다의 전환점, 역사의 전환점이 언제냐? 하나님을 회복한 때예요. 하나님을 회복한 때.
그들의 종교개혁이 그들 역사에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는 그런 순간, 전환점이 됐어요. 그래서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그랬어요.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정한 샬롬, 평안을 주셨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여러분의 인생에서 인생의 전환점이 언제입니까? 인생의 전환점. 내가 뭔가 돈을 많이 벌었을 때예요? 내가 뭔가 많이 성공했을 때예요? 아니요. 내 인생의 전환점은 언제냐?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들어오신 바로 그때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때가 바로 인생의 전환점이에요. 내 인생의 역사의 전환기예요. 이미 우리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이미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살아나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으로 말미암아 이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내가 써내려가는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써내려가시는 그 역사를 내가 살아나가는, 살아내는 그런 은혜와 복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렇게 아사왕처럼 인생의 전환기가 되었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환기가 되었다고 하는 그 고백과 그 간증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 출라비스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출라비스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건강하게 세워지고 또 어, 소요리 문답 강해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온전하신 하나님, 예수님 그 믿음, 구원을 바로 고백하고 어, 세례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되고 어, 우리 역사의 전환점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복이 늘 넘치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아사의 개혁 앞에는 그 어떤 장애도 없이 거침없이 그 하나님을 채우는 일을 실행했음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할머니가 만든 우상을 다 부수고 불태우고 태후의 자리를 폐했습니다. 지나친 것 같고 너무한 것 같지만 그 아사의 중심에는 오직 하나님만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역사를 하나님은 아사를 통해 써내려 가셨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평안과 쉼의 역사를 허락하셨고 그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온 유다가 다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섭리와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채우시고 우리 연약한 부분들을 온전히 만져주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종들로 세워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에 서게 하시며 내 인생의 역사의 주인공이 바로 하나님이 되게 하소서. 우리를 책임지시는 그 역사를 살아내는 아버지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